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람을 향한 도시, 더 큰 도봉의 소식을 알려드리는 DBS 뉴스 이연아입니다. 지난 한 주 동안에는 어떤 소식들이 있었을까요? 도봉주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도봉구에 도봉통합복지센터가 생깁니다. 올해 10월 준공 예정으로 하반기 개관을 앞두고 있습니다. 현장 방문 소식 전해드립니다. 창동 동부간선도로 관리사무소 부지에 도봉통합복지센터가 생깁니다. 도봉 어르신 문화센터, 발달장애인 평생교육센터 등 지역복지 관련 시설이 함께 운영됨으로써 보다 안정적인 지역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입니다. 지난 2017년 10월 착공을 시작으로 올해 10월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지하 2층에서부터 지상 5층까지의 공간으로 어르신을 위한 각종 프로그램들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도봉통합복지센터의 운영으로 인해 보다 활기차고 통합적인 어르신 복지 서비스가 이뤄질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도봉구의회가 8일간의 일정으로 제308회 임시회를 개회했습니다. 지난 20일 도봉구의회가 오는 27일까지 8일간의 일정으로 제308회 임시회를 개회했습니다. 임시회 첫날인 20일 개회식에 이어 제1차 본회의에서 2021년 제2회 도봉구 일반특별회계 세입세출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한 제안 설명의 건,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구성 및 위원 선임의 건 등을 처리했습니다. 이후 23일부터 25일까지 각 상임위원회별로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한 예비심사와 조례안 등 안건 심사가 이뤄지며 26일 예산결산특별위원회의 심사 후 마지막 날인 27일 최종 의결함으로써 회기를 마치게 됩니다. 제2차 추가경정 예산으로 인해 구민에게 실질적 도움이 이뤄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꼭 알고 싶은 도봉구 소식 전해드립니다. 주민이 에너지 절약을 통해 어렵게 모은 에코 마일리지를 꼭 필요한 곳에 사용할 수 있도록 잊고 있던 휴먼 에코 마일리지를 찾아드립니다. 도봉구 보건소 선별진료소에서 코로나19 검사 대기 시간을 줄이고자 전자문진 서비스를 시행합니다. 부착된 QR을 통해 미리 작성하거나 도봉구 홈페이지나 보건소 홈페이지에서 미리 작성할 수 있습니다. 도봉환경교육센터의 도봉형 생애주기 기후변화 교육 프로그램이 환경부로부터 2021년 우수 환경교육 프로그램으로 선정됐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도봉구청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의 4차 대유행으로 인해 사회적 거리두기 4단계가 다음 달 5일까지 연장됩니다. 지난 4단계와 달라진 점이 있는데요. 식당과 카페 매장 영업시간이 오후 9시까지로 1시간 더 단축됐습니다. 또 오후 6시 이후 2명으로 제한됐던 사적 모임은 백신 접종 완료자를 포함해 최대 4명까지 가능합니다. 계속해서 확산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구민 여러분께서는 조금만 더 참고 사회적 거리두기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도봉 주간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